안녕하세요. 꽃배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설명절을 앞두고 구독자님들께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제사나 차례를 지낼 때 보면 지방을 사용하게 됩니다. 요즘 제사를 지내는 인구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사나 차례를 치를 때 형식을 잘 갖추지 못하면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1년에 몇 번 진행하지는 않지만 제사나 차례를 잘 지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제사나 차례를 지낼 때 사용하시는 지방의 남자는 관직을 표시하고 여자는 본관을 표시합니다. 지방 작성에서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 조금씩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업의 임원이나 대표, 자격사, 전문직, 공무원 등의 직업을 지내신 경우에는 현고 직업 부분 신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방 또는 축문의 직업은 자유롭게 등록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제사지방에서만 사용되는 붓글씨 전통서체가 있는데요. 바로 상조체입니다. 상조체는 하늘과 땅의 힘찬 기운과 생기가 깃들어 있는 서체입니다. 이 밖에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사항들이 있는데요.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익숙하지 않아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사이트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제사방닷컴입니다. 지방 쓰는 법과 모든 방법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부담되지 않은 선에서 수수료를 내시면 모든 상황에 맞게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관계별, 직업별 어떤 한자를 써야 하는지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사방닷컴에서는 한글 검색을 통해 모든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 목록에 추가해서 필요할 때마다 인쇄가 가능합니다. 나와 어떤 관계인지를 위표에서 찾아서 클릭만 하면 알아서 작성해주니 편리합니다. 꼭 유료 회원을 안 하시더라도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네요. 회원가입은 무료이니 즐겨찾기 해놓고 필요할 때 써보세요. 제사지방, 기독교지방, 천주교지방, 제사축문, 가훈교훈, 사훈명언, 경조사에 대한 정보와 인쇄할 수 있는 포맷을 만들어주니 살면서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큰 돈 들이지 않고 가족 행사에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할게요. 1. 유료 서비스라고 하는데 얼마인가요? 건당 3,000원으로 7일간 인쇄가 가능하며 1년 회원권은 9,900원으로 1년간 무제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2. 차례 추석, 설날을 지낼 때 모든 조상님 신이라고 써도 되나요? 조상님의 지방은 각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수 음식은 물 한 잔을 놓더라도 지방은 조상님 각자에 맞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3. 지방을 연필이나 볼펜으로 써도 되나요? 양복을 입고 축구를 해도 괜찮고 반바지를 입고 결혼식을 해도 괜찮겠지만 그건 맞지 않는 격식이고 예의가 아닐 것입니다. 4. 사용한 지방은 태워야 하나요? 제사나 차례를 지낸 후 지방을 태우는 것을 소지라고 합니다. 소지를 하면서 조상신에게 소원을 비는 전통의례입니다. 소지를 할 때 지방이 하나도 남김없이 잘 타면서 위로 솟아오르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5. 사용한 지방을 보관하거나 재사용해도 되나요? 제사나 차례를 지낼 때 사용한 지방을 태우지 않고 재사용하려고 보관하는 행동은 크게 잘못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자손들과 조상님이 함께 동거를 하게 되어 자손들에게 우환을 가져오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6. 지방에 사용하는 종이와 크기는 정해져 있나요? 지방은 깨끗한 한지 즉 백지나 창호지의 붓을 이용해 작성해야 합니다. 지방의 글씨는 세로로 써야 하며 지방 상단 모서리가 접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일반용은 가로 6cm 세로 22cm이고 장례식장용은 가로 4.8cm 세로 20.8cm입니다. 제사방.com 즐겨찾기 하시고 행사가 있을 때마다 사용해보세요. 유용하실 겁니다. 제사를 지낼 때 알아야 할 상식들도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차례 지내는 법, 설날 차례상 차리는 법, 추석 차례상 차리는 법, 차례상에 사용하지 않는 음식 차례지방 쓰는 법, 임종 후 준비서류 임종 절차 및 순서, 장례상식, 종교시계절, 고인보다 나이가 많을 때 문상, 문상시 위로의 인사말, 제사상식, 제사상 차리기, 제사의 유래, 제례수상, 제사의 종류, 제주와 참사자, 제사음식 준비, 기재일, 제사지방 쓰는 법, 제사 지내는 순서, 제사 지내는 시간, 제례축문 쓰는 법, 기제사와 차례의 차이점, 제사와 제사의 의미. 정말 좋은 정보들이 넘쳐나네요. 지금 축의금 봉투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평소 봉투가 없어서 급하게 아무 봉투나 구해다가 보낸 적이 있는데요. 나만의 봉투를 멋지게 만들어서 낼 수 있겠네요. 여러모로 유용한 사이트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사방이라는 사이트를 한번 소개해드려봤어요. 즐거운 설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